구월 말 분봉이라니. 양 안에 열어줬는데 양이 밖에 지금 있어요. 안에 들어가면 좋은데 들어갔다 나와버리네요. 아, 말벌도 많은 게 얼른 들어갔으면 좋은데. 여기 빈통이었는데 합봉시켜주고 빈통이었는데 분봉이 났습니다. 양이 금방 보이더만 어디 갔지? 어, 야야, 얼른 들어가라, 얼른 들어가. 응. 양, 양은 넣었어요? 양 넣었습니다. 나머지 일벌들만 들어가면 되는데 한 장벌도 안 되는데 분봉이 났어요. 한 장도 안 되는데 분봉이 나가지고 일단, 일단 말벌이 많으니까 닫아주도록 하려합니다. 들어가 이렇게 넣어놨는데 다시 나와버리네요.